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사람을 높이고 낮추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우리 중에 큰 자가 가질 태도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은 이십삼 장 전체에서 부패한 유대주의의 현실을 밝히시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낱낱이 열거하시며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선포 마지막에는 그런 지도자들을 받아들이고 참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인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멸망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지도자들의 죄악이 그들의 심판으로 그치지 않고 그들을 따른 백성들의 멸망으로 이어질 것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일 먼저 지적하신 지도자들의 죄악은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권세를 부린 것입니다. 모세의 자리는 가르치는 권위의 자리를 상징합니다. 그들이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데 정작 추구한 것은 높은 자리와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이중성을 언급하시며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들이 성경으로 교훈하여도 그들의 속 의도는 전혀 달라서 성경을 이용하여 자기들 자리를 높였습니다. 성경이 잘못이 아니라 성경을 출세의 수단으로 이용하여 자기 이익으로 삼은 그들의 태도가 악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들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이라고 고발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안에서 자리를 두고 세력을 다투는 것도 성경을 이용하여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다툼을 벌인 이유는 그들의 눈에 예수님이 자기들의 자리를 위협하는 존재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권력이 마음에 있으면 진리도 적이 됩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직분에는 높은 자리가 없습니다. 모든 직분은 섬기라고 주어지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말하고 가르치는 권한이 주어지는 자는 더 큰 심판을 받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말할 권한이 있느냐가 아니라 섬기는 행위가 있느냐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속 의도를 감춘 채 경건을 이용하여 자리를 유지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수많은 규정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부과하고는 자기들은 그 짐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데 사람들이 이들의 가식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종교 지도자들이 손과 이마에 성경 말씀을 넣어서 달고 다니는 작은 상자, 곧 경문의 띠를 넓게 하고 옷단 귀에 만든 술을 길게 하여 종교적인 외모 속에 자기들의 행위를 감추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종교인의 신분을 두드러지게 하는 의복으로 자신을 가리고 그 안에서 아무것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거룩함을 한낱 옷으로 전락시키고 가르침의 자리를 이용하여 스스로 하나님 노릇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경고하신 바 경건을 이용하여 외식을 감추고 자기를 낮추지 않고 높인 세 가지 사례 가운데 하나가 랍비 곧 선생이라 칭함을 받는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권위와 존경의 칭호인 선생으로 불리면 평소에 내가 지위와 신분을 쫓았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신분을 쫓지도 말고 다른 사람을 선생으로 높이지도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선생은 한 분, 곧 성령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다 형제입니다. 하나님이 목사나 교사를 세워 다른 성도들을 가르치게 하시는 것은 교회를 세우려 하심이지 가르치는 자를 선생으로 높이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사례로 경고하신 것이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고 또 우리가 지도자로 칭해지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 아버지나 지도자라는 칭호는 사람들 가운데 큰 자에게 붙였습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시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인생을 이끄시는 지도자이시기에 내가 아버지나 지도자의 칭호로 불리거나 혹은 누군가를 그런 호칭으로 부르는 것은 사람을 하나님 자리까지 높이는 것입니다. 나는 내게 주어진 권한으로 나를 높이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섬깁니까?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는 것은 그 신분에 따르는 권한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고 책임을 부여하시는 것입니다. 높아지기만 하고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를 낮추시는 두려운 일만 남습니다. 혹은 높은 자리에 스스로 오르거나 다른 사람을 추앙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를 당합니다. 인생의 자리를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기에 하나님 없이 높아진 교만은 패망을 부릅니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주님, 스스로 높이는 일이 얼마나 위험한데 많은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 힘을 쓰려고 합니다. 주의 백성 안에도 권력 다툼이 있으니 세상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교만을 경계하고 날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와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